헤헤, 안녕하세요. 좋은 거, 좋은 거, 좋은 거 주세요. 이십오만, 이십오만이면 얼마 안 하지. 이십오만, 육백만, 네 개. 어휴. 다섯 개씩. 짜잔! 짜잔! 똑같은 거 두 개. 짜잔! 우와! 오! 메로메로인가 이거? 버려! 이거 모르겠다. 버려! 다 버려! 짜잔! 버려! 짜잔! 오! 버려! 육 번 짜잔! 오! 버려! 칠 번 짜잔! 오! 까시 까시! 버려! 팔 번 오! 늑대로 변신하는 거 귀여운 거 버려! 구 번! 오! 이건 또 뭐지? 버려! 다 버려! 영 번! 이거 버려! 이거 막 자꾸 내 주머니에 들어오니까 불편한데? 빚 안 줘도 돼요? 아니, 줘야 돼, 빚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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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빚 줘야 돼! 빚, 빚! 여기! 나! 여기! 빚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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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 빚! 자, 빚 가방에다가 잘 넣어놓을게요. 오케이. 이건 뭐야? 이건 버려. 버려! 오, 이거 좋은데. 버려! 붙여! 붙여 재밌는데. 버려! 행, 마지막. 마지막! 아! 네! 이것이 나의 운빨이라니. 이것이 나의 운빨이라니. 망해버렸구만.
어, 이거 뭐지? 뭐 버리는 거겠죠? 돈 한번 써봐? 오! 오! 흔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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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 나왔어. 흔들 버린다! 흔들 버린다! 흔들 버린다! 버렸다! <laughs> 흔들! 흔들! 재밌다. 이거, 아, 뽑기 중독되는데? 오! 이번에 또 뭐, 오, 오페, 오페! 오페, 오페! 오페, 오페! 어, 붙여, 붙여. 오페! 오페 버린다! 오페 버린다! 오페! 또 뭐, 뭐, 나도 좋은 거, 좋은 거! 짠! 에헤이.